안녕하세요. 제팔 회 독립기념관 컨퍼런스 코로나 공존시대 비대면 사회에서의 이용자 문해력을 발표할 이연수입니다. 코로나가 전염병으로 세계적인 유행이 선언되고 이제 일 년도 넘었습니다. 작년 이월 이십오일 이후 우리나라 박물관은 국내의 코로나 단계에 따라서 삼 회 정도 휴관을 하였고, 대부분 박물관은 문 닫은 기간에 박물관 이용자들을 만나기 위한 온라인 활동을 더욱 적극적으로 하였습니다. 독립기념관도 그동안 진행했던 온라인 프로그램이 있었지만은 코로나 기간에 더욱 왕성하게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많은 유럽의 대형 박물관들도 오랜 휴관에서 고려, 개관을 고려하는 상황이고, 그 사이에 박물관 환경에서의 온라인 분야는 지속해서 발전을 해왔습니다. 물론 박물관에서 디지털 환경을 향상시키려는 노력은 오래되었고, 현재 환경은 박물관에서 다소 수동적으로 급격하게 전환된 바가 있습니다. 휴관 기간에 박물관 이용자들을 비대면으로라도 만나고 싶은 박물관의 노력이며, 앞으로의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자 하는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발표에서는 어, 네 장으로 나뉘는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의 시작과 박물관, 두 번째는 오프라인 박물관과 이용자, 세 번째는 온라인 박물관과 박물관 문해력, 네 번째는 박물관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시는 박물관의 중심입니다. 박물관의 수집, 연구, 조사 기능이 전시를 통해서 나타났고 교육으로 실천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박물관은 시대와 호흡하고 사회를 반영하기에 코로나 환경에서 어떤 주제의 전시를 할지는 끊임없이 고민하였을 것이고, 나라별로 코로나를 반영한 여러 전시와 프로그램을 통해서 동시대를 반영한 어떤 전시의 형태는 확인이 됩니다. 국립중앙박물관 조선 역병에 맞서다 전시는 코로나의 시작을 선봉해서 조선 사람들에게 전염병의 공포에 어떻게 대응해 나갔는지를 조명하였으며, 코로나로 혼란스러운 초기 당시에 우리 국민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미술관 팬데믹의 한가운데 예술의 길을 묻다 작업 전시는 역사적으로 작가가 마주했던 세계와 치열한 교전에서 어, 어떤 작가로서 예술을 이뤄낸 결과를 소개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코로나 현장을 담은 국제보도 사진전 코로나십구 현장을 가다 전시는 시대적으로 인류가 겪고 있는 아픔을 나누어 같이 용기 내어서 코로나를 함께 이겨나고자 하는 주제를 보여줍니다. 이 전시는 연합뉴스와 공동으로 준비되어서 지구촌 사십칠 개의 뉴스통신사에서 보내온 칠십육 개의 도시의 모습을 담고 있는 소진을 사-, 사진을 소개하였습니다. 이렇게 국내에서는 어, 세계 전시와 더불어 많은 전시가 지금까지도 계속 기-, 기획되어 있고, 다음에는 해외 전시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전시 중에는, 어, 기록으로 코로나를 남기는 전시가 주된데요. 특히 작년에 우한에서 전시된, 어, 방, 전시는 박물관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일반 전시 공간에서 현장의 모습을 재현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국립박물관의 전시는 사진작가 다섯 명을 통해서 현장의 모습을 남겼고요. 나아가 벨기에에서 코로나로 상처받은 인류에게 위로를 주고자 하는 예술가들을 중심으로 한 전시는, 어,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전시였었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 온라인으로 된 전시는 그 후에 많은 발전을 가져왔는데요. 박물관이 단지 우리에게는 물리적 공간인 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어쩌면 비물리적인 공간에서의 박물관 형태를 보여주는 전시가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소개되는 코로나 아트 뮤지엄 전시는 어, 세계에서 가장 처음으로 코로나에 관련된 온라인 전시 형태로 작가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참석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코로나 전환 시대의 전시 사례는 세계적으로 박물관 주변의 재정 및 안전 문제로 휴관이 많았기에서 확인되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준비되었던 전시가 미뤄지고 인력과 운영이 다소 변동이 되었기에 코로나로 인한 박물관 전시는 몇 가지는 추적할 수 있으나 현재까지는 유형이 축적된 상태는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유네스코와 아이콤이 박물관 재강, 재개관을 염려해서 실행한 박물관 인력을 통한 박물관 현장의 조사는 어, 박물관에 대한 그 전시 형태의 바탕이 되는 연구로서 주목할 만합니다. 코로나가 팬데믹 이후에 전 세계 박물관 종사자 및 전문가를 어, 백칠 개국에서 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박물관은 재정적으로 어려워졌으며 인력은 감축되었고 전시는 줄었고 디지털 매체를 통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물론 규모가 작은 인프라가 부족한 특정 지역은 폐관까지 고려하는 상황이고 일부 휴관하고 있는 현장에서도 앞으로의 변화를 예측하지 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다수의 박물관에서 기존, 기존 콘텐츠를 이용해서 이용자에게 적극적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공감각적으로 접근하는 박물관은 상당히 노력을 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적에 우리 박물관에서는 이용자들이 어떤 박물관 문해력을 학습할 수가 있으며, 어, 온라인을 통해서 디지털로 인해, 어, 어떤 차별이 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격차가 벌어지는 seamless 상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우리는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래전서부터 박물관 이용자가 전시를 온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 즐기는 것은 일반적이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용자들이 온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과정과 결과를 어떤 담론으로 출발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과 박물관 이용자에서 우리가 얘기를 할 부분은 우리가 온라인 박물관에서 보았던 현상들을 그대로 반영하여 이용자들을 연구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연구자는 독립기념관 전시실에서 그 입구에서 전시실까지를 삼 단계로 제시하고 싶습니다. 박물관 환경이 전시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독립기념관 공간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독립기념관이라는 파란 안내기둥이 있는 사 차선 도로의 첫 입구입니다. 많은 박물관 이용자에게 독립기념관 도착을 알리는 입구고요. 두 번째는 겨레의 탑에서 겨레의 집까지의 공간입니다. 독립기념관의 온전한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으로부터 겨레의 집까지 구백 미터이며 실질적으로 독립기념관의 전시를 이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를 생각을 한다면은 전시까지의 박물관에서 이 세 단계로 입구로 나뉘어지는 공간은, 어, 독립기념관을 직접 관람하지 않아도 박물관 공간에서 받을 수 있는 박물관 경험, 벗어난 일상과 독립기념관의 성-, 설립 목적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통계적으로 우리나라 이십 퍼센트 정도의 국민이 박물관을 방문하였습니다. 한국갤럽 연구소가 작년에, 어, 마켓 칠십을 통해서 개관한 내용인데요. 어, 이십 퍼센트 정도는 관람을 하였지만 당시 국립중앙박물관의 데이터와 음, 문화체육관광부의 데이터를 보면은 이 경험을 삼십 퍼센트까지 높이려고 하는 노력이 반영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상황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가 없는 것은 어쩌면은 물리적인 맥락, 사회적인 맥락, 개인적인 맥락이 학습이 되었냐는 문제를 어, 한번 다루어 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봤었을 적에도 스마트 기기가 완전하게 보급된 나라이며 국민의 온라인 세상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으며 온라인으로 만나는 박물관이 전통적으로 만나는 박물관과 어떤 의미를 주는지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통적인 전시는 물리적 공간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박물관 이용자가 관람하려는 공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움직이는 공간 또는 같이 만나는 사람과 사회적인 관계 그리고 개인적인 배경을 통해서 박물관 관람이 설정됩니다. 반면 온라인 전시는 어, 조금 더 개인적인 경험이 되고 시공간이 자유로우며 개인적인 공간과 영역을 존중받을 수 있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상위권으로 인터넷이 들어와 있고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통계를 보면 일본 노년 여성들의 접근은 어려워 보이지만 세계인들이 오십 퍼센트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 국민은 구십오 퍼센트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오프라인에서 우리나라 국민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박물관을 관람한다면은 온라인에서는 몇 퍼센트 정도가 관람을 하고 있을까요? 온라인 전시는 상당히 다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전시의 유형도 요즘은 분류되고 있습니다. 보조적인 전시회, 병행적인 전시, 독립적인 전시, 대안적인 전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보존적인 전시는 코로나와 무관하게 지속해서 박물관 홍보와 교육 등을 위해서 활용되었던 내용입니다. 하지만 병행적 전시, 독립적 전시, 대안적 전시 등은 현재 코로나로 인한 오프라인 전시의 대안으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며 오프라인 전시와는 무관하게 박물관 참여를 유도하는 형태로 앞으로 발전해 나갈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전시는 코로나 환경으로 인해서 어떤 보조적인 전시를 벗어나 주요 박물관의 프로그램의 어, 하나로 드러나고 있고 다른 차원에서 박물관의 이용자와 소통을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의 변화와 어떤 현황은 좀 더 온라인을 통해서 확인될 수 있고 담론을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박물관 문해력이란 무엇입니까? 토마스 크레처는 우리나라 박물관의 문해력의 변화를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데요. 박물관 문해력의 핵심은 사람에 대한 문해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도 다른 방식이자 또 다른 문법으로 다른 사람들에서 우리를 읽는 것이라고 했고요.
어, 캐롤 스텝은 박물관 문해력은 시각적 문해력을 박물관의 큰 나레이티브로 전환하였고 이용자들에게 새로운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온라인 박물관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번에 닥터 오닐이 박물관 주간에서 발표한 내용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박물관 온라인에서 우리가 문제점을 발견한 점이 있어야 하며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어쩌면 박물관 학습이라는 것을 어, 지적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박물관과 박물관 문해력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요? 박물관은 이미 사회와 문화적 생태계에서 진화하여 지역 및 세계와 함께 어떤 디지털 생태계와 더불어 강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박물관은 매우 역동적으로 사회적으로 인식되어 있고 박물관 이용자 경험을 고려함에 따라 박물관은 우선적으로 박물관 이용자를 박물관 환경에 참여시키고 디지털을 통해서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또 박물관은 이용자들의 물리적인 박물관이 아니라 상호작용의 목적임은 사실 연구를 통해서 확인된 바는 있습니다. 연구는 소통의 수단과 기회를 박물관 이용자들에게 제공해야 한다는 박물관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박물관이 어, 에스엔에스 매체를 통해서 일방적인 소, 어, 홍보나 알림의 수단으로 박물관의 온라인을 사용하지 않았나 생각해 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박물관과 박물관 이용자들의 사이의 소통, 박물관 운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심각하게 인식하지 못한 결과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박물관 이용자들은 새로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따라서 어, 접근은 넓어졌으나 음, 박물관 경험이 개인화되고 나가서 소장품과 전시회를 통하거나 다양한 경과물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것보다 훨씬 사례들은 많아지고 있지만 어떤 그 이런 내용들이 박물관이 실질적으로 그 계획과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되돌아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물관들은 점점 기술적인 것을 많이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박물관에서 온라인 티칭 리소스나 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더욱 다양한 이용자들을 만나려고 합니다. 이제 박물관 환경에서 디지털 사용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박물관 이용자 입장뿐만이 아니라 박물관에서 시, 시각도 사실 그러합니다. 유네스코와 코로, 어, 아이콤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이런 점들이 점점 더 걱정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박물관에서 온라인을 개발하면서, 그러나 우리가 조금 안심이 되는 부분은 전시뿐만이 아니라 많은 박물관 관람 경험 관련 어, 어떤 분야를 갖다 개발해서 어, 웹과 앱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나만의 박물관 경험으로 만들어 가도록 돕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국립청주박물관을 시작으로 어, 학예사들의 시각이 상당히 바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와 관련된 많은 사업들이 어, 박물관 주변에서 더욱 활성화돼 가고 있고요. 그런데 하지만 이런 어, 내용이 새삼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이미 어쩌면은 어, 한 칠십 년도 어, 넘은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서 처음 박물관에 디지털 기기가 들어온 거는 칠십 년이 넘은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이에 박물관은 점점 디지털 기기를 어떻게 이용해야 될 것을 고민하였고, 특히 어, 클리블랜드 뮤지엄 오브 아트에서 개발한 아트렌즈는 실질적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어떻게 완전히 연결되고 나의 가상세계와 내가 살고 있는 세계를 어떻게 연결하고 박물관을 즐길 것인지에 대한 것을 어, 고민을 한 것이 벌써 한 십여 년이 지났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런 내용이 우리나라 박물관에도 상당히 들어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우리나라 박물관에서 보여주는 어떠한 그 디지털적인 모습은 다시 한번 짚지만 박물관 전시를 중심으로 전, 뭐 발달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모마나 영국의 테이트 미술관, 미국 프리어 세클러 미술관이나 스미소니안 같은 곳에서는 이런 전시를 받, 어, 준비하기 위해서 디지털의 박물관의 자료들을 전시를 하면서 어, 본인들의 전시를 돌연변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내용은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시도하는 어, 옛승녀와 만나다 부분을 보면은 오프라인 박물관에서 온라인으로 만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고승은 마주보고 대화를 하다가 관람객이 다가오면 말을 건넵니다. 인식 센서와 쓰리디 기술, 모션 캡처 등을 활용해서 시공을 넘어서 서로 다른 시대에 살아가는 인물들이 오프라인 공간에서 만나는 현장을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콤에서 이러한 내용들을 고민을 했었을 적에는 어, 사월과 구월에 나타난 조사의 내용이 상당히 많은 변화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어, 사월에서 작년 사월에 어, 데이터가 조사가 되었을 때 고민했던 부분이 사실 구월에 되니까 더 나빠지는 부분이 있다는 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마에서 최초로 미술관 웹사이트를 개설하고 일상이 디지털화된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하면서 돌연변이란 얘기를 했었을 적에는 이 전시가 온라인 전시와 오프라인 전시에 대한 어떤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반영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도 홈페이지의 변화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오프라인에서 하고자 하는 것과 온라인에서 하고자 하는 것에 어떤 철학적 만남이 진행이 됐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 이용자들에게는 개인적인 사용하는 방법이 변했다는 것과 박물관 측에서는 다양한 시각, 청각 재료를 제, 자강, 자, 제공했다는 점, 또는 지식 전달을 넘어서 공감을 공유하고자 하는 박물관의 태도로 인해서 박물관 온라인 환경은 상당히 변화하였습니다. 다시 데이터로 돌아가서 데이터에서 보여주는 것은 사월과 구월의 변화에서 걱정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박물관 온라인 철학이 변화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박물관의 물리적인 힘이 약해질지라 할지라도 온라인 박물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더욱 늘어나고 그것을 통해서 오프라인에서 주고자 했던 내용을 온라인에서 반영하고자 하는 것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박물관의 사회적 역할은 온라인을 통하거나 오프라인을 통하더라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제공하려고 하는 것은 이용자가 박물관을 얼마나 이용, 이해하고 자신의 삶을 나아지게 하려는 것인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전쟁이 끝난 후 박물관은 초라하거나 부정적인 이미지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이십일 세기가 시작되고 박물관 전시가 창출되고 재구성되고 박물관 건물이 확장되고 개축되고 전시와 전시의 증가에 따른 이용자 서비스는 새로운 서비스를 개, 어, 개발을 촉진하는 어떤 공공 분야와 민간 분야의 투자적인, 어, 관심이 되었고, 어, 지난 한 칠팔십 년간의 박물관 분야는 급변하게 발전하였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적인 박물관은 단순한 학문적인 관심을 넘어서 매혹적인 장소이었기 때문입니다.
로시가 지적한 바와 같이 또 로스가 강조한 듯이 박물관 디지털 환경은 급변하였으며, 이러한 의미는 기존 물리적인 박물관에서 도전해야 될 내용이고 나아가 물리적인 환-, 박물관에서 탈출까지 고민하게 하는 단계입니다. 박물관은 희귀한 자료나 가치를 높이는 것만 보여주기 위한 곳이 아니며, 박물관 전시라는 결과물은 결국 사회적인 것을, 라는 것을 강조하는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박물관이 사회 속에서 존재하는 이상 박물관 전시는 우리의 역사적, 사회적, 문화적인 현상을 탐구하는 결과물입니다. 최근까지 박물관 전시가 연구 결과로 제시되느라 소통이 부족하였고 전시를 볼 이용자에 대한 이해 및 연구가 부족했던 것은 어쩌면 일부분 사실일 수가 있습니다. 전시를 통해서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소통과 이런 과정에 통해 박물관과 이용자의 쌍방향 요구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하였으며, 어, 기술의 사용이 불가피하다는 점과 어, 오감을 가-, 자극하는 박물관 변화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물관에 오는 이용자들은 새로운 창조적인 환경에서 비일상성을 바라는 것이고, 그 비일상적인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의 삶을 좀 더 나을 수 있는 경험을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기술의 사용이라는 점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전시의 극대화하기 위한 수단일 수도 있습니다. 전시의 기술을 보여주고 하는 것이 그런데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박물관에서 유행처럼 번지는 실감 영상도 결국 박물관의 콘텐츠 없이는 한계가 분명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용자가 가지는 비일상성이라는 것은 현실을 벗어난 이야기라기보다는 다양한 역사적이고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전시의 시점에서 전시를 관람하는 형태를 설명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museum literacy는 박물관을 통해서 우리가 포함한 다른 사람, 다른 문화를 읽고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그런 박물관을 관람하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결정 과정과 사회적인 관계, 물리적인 맥락을 한번 다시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특히 물리적 맥락에서 박물관의 관람 경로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 관람 과정에서 일어나는 동선을 찾는 과정이나 동행한 박물관 이용자들의 대화 관계를 통해서 맺는 사회화 과정, 어, 예를 들어서 온라인 과정에서 다른 사람과 같이 동행하는 그런 과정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는 타 이용자들의 행동을 관찰하거나 또는 따라하는 과정에서 학습 등이 발달해 갈 수도 있고, 박물관 문해력은 결국 박물관 관람의 학습의 큰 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전환 시대로 접어들면서 어, 오프라인이 불가능한 한때의 현장에서 수동적으로 급변한 어떤 온라인 환경은 다시 우리에게 박물관 공간은 무엇인지 묻게 합니다. 온라인이 현재에서 주는 정보의 많은 부분은 박물관 자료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이런 과정은 당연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박물관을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박물관 공간을 많은 기술적인 접근을 노력하고 있고, 이러한 신기술 덕분에 비약적으로 증가한 정보의 양은 때때로 박물관의 목적이나 주제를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하는 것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코로나로 인해서 전환된 시대에 박물관 이용자들에게 우리는 새로운 공간에서 박물관 전시가 어떻게 온라인을 통해서 복합적인 경험을 할 수가 있을지 연구해야 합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패러다임이 변했고 이용자들의 기기와 매체를 통해서 박물관을 만나도 결국 박물관을 통해서 이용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확인하고 자신의 삶을 나, 나아지게 하는 문화적인 공간으로서의 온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박물관을 기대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